야, 때린다, 동안.
아유,
아!
아유! 야, 온다, 온다. 야, 걷어. 그렇지. 형.
해라!
달려. 안돼. 돌아.
씨발. 아니, 조경하는 거야.
못 받을지 알았네. 받을지 알았으면 뛰어야지.
아, 이거 참.
됐다. 바로 때려.
아, 개막. 아니, 골대 또 있어. 잠깐 옮겨놨다. 아, 씨발 힘들어가니까 꼴대 자기. 야야.
안돼.
아, 지역. 이거 끝까지 가, 끝까지 가. 아, 뭐야? 민수한테 뭐라 해야 된다.
야,
근데 민수 니가 한 골 막았지.
나이스.
한 골 줄 뻔했는데 한 골 막아서 다행이네.
내가 니도 볼이 시키지.
지혁이가 올리거든. 여기 가운데서 누가 한 번만 딱 준비야.
진짜.
야,
중간에 5분.
제발.
와. 야, 패스 좋아.
와, 패스 좀 쉬어야 된다.
축구 쉽게 찬다. 체력 성장에 공간에 축구 쉽게 찬다. 빠지지 말고
많이 해야 된대. 아, 이거 너무 잘 들어갔다.
아, 저거 호우가 잘 줘.
개구.
여기 조명비 안 주면 조명이 안 줍니까? 응.
뭘로 절묘하게 넣어보자.
오고 가야지.
민수.
아, 이거 저기.
누구한테?
쏘리.
야, 잡아야 돼, 한 명. 저리.
바람이 없는 것 같아.
아.
왜?
너무 쉽다. 뒤에 바로.
바로 뭐야?
아, 쏘리. 형.
뛰어라, 태준.
와,
말라 버려.
저 굴절을 막아?
굴절까지 막나.
와, 씨발.
완전
영재 좀 칸 닮았네. 칸 누군지 알아?
올리버 칸?
와, 칸 모르나?
멕시칸이다.
왼쪽 뒤에 재혁.
칸을 몰라.
진짜 신기하네.
야, 호구이랑 재영이 같이 뛰면 내가 둘 다 못 잡대. 예.
아, 이 깜이야.
진짜 왜 급하노?
내가 어시를 좀 잘 못해봤네.
아, 씨. 에이, 정신 차려봐. 태지 바로 올려.
어이, 어이, 어이. 아, 이거 여기 있고.
나이스. 오, 세컨.
똥 닦기.
아, 세컨 까.
빨리 줘, 빨리 줘. 진배.
좋았고 나이스 갱파.
지금 8분.
아, 어지러워.
인절 저 방금 몇 번 했는데. 인절 좀 주라.
주라, 주라. 아.
빠르게.
집에 해. 간다, 간다, 간다.
뺏었다, 뺏었다.
1번 지지 마.
까비.
Good.
다시 받아. 돌려줘야죠.
Good.
중앙 비었다 우리.
Good.
사이드 오른쪽.
뭐.
아이 까비야.
시시가
깨 앞에서 받아.
수미 아이디.
야야야야.
민수 받아라, 민수 받아라.
뒤에 갱파 한 명. 밖에 좀 올려.
아, 수미 먹었나?
오, 나이스 패스.
와, 미스.
와, 와, 없다.
헤이, 수비 투.
해줘도 된다.
안 된다.
아, 아, 깽빠!
아니
이거 왜 이리 좋아한데? 뭔데, 니?
누가 밟았나?
와, 근데 정확하게 알로 들어오네.
아니 그거 잘 찍히는 거 맞나?
야, 베트남 아니다.
어?
그거 잘 찍히고 있나?
<laughs> 아우, 씨.
저 하늘만 찍히고 있는 거 아이가?
왼쪽에.
쌍방울 터졌다, 지금. 아, 씨.
가자!
제발 이거 찬스.
가자!
이거 너리.
야, 저걸 바로 안 때리? 야, 저걸 바로 안 때리나?
영재 바로.
와, 저걸 바로 안 때린다고.
야 영재 good!
미치겠다.
인야 고개!
와.
와!
아, 나이스.
야 그걸 패스하노.
소리야.
아,
좋아 좋아 좋아.
1대1에서 2대0으로 돼버렸네.
오른쪽.
시간, 시간.
시간 저쪽에 있어. 시간 신기야.
몇 분 남았지?
6분 10초 남았습니다.
아, 시간 많다, 시간 많다.
아 시간 체력 안 돼.
우리 세컨 가운데 받자.
잡아주세요.
아, 배 아프다. 아.
와.
핸들.
이거 아니다.
아니다.
진행, 진행, 진행.
오케이 오케이. 잠깐 오케이. 할게요.
핸들을 맞나 보네.
핸들도 아닌 것 같은데.
내가 봤을 때 아니다.
나도 안 좋다.
근데 왜 공을 줬지?
매너.
그냥 매너.
매너. 나이스 매너!
보고. 야. 야. 보고.
오, 오히려 좋아. 우와.
나중에 교체하면 됩니까?
아, 내가 바로 쳤어야 되는데. 나이스! 배야 좋았다.
진아, 진아, 공 잡아줘, 빨리 잡아.
5분 남았습니다. 5분.
체력 안 빼, 체력 안 빼.
어우, 죽인다.
진짜 신기해, 신기해.
달려! 호구 호구.
준비 시계 몇 분 남았어?
오, 좋은데?
야, good 패스.
4분 30초 남았습니다.
와. 아, 이거 뭐야?
혁재 나이스. 신기 나이스 패스.
축구 어렵지 않아. 우리 체력 안배 좀 해야겠대.
쉽게 쉽게 하면 돼. 쉽게 쉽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영재 아 재혁아.
남았어요. 심할게요.
4분.
바로 포기하고 다시.